은행 예적금 금리 일제히 인상. 저축은 십 퍼센트 고금리 상품 판매. 은행 수신금리 일제히. 금리 조정 당분간 지속 예정. 아시아경제 이광호 기자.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상과 맞물려 시중은행의 예적금 수신금리도 일제히 오른다. 삼십 일 은행연합회와 은행권에 따르면 신한은행은 이날 예적금 금리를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인상했다. 일 년 기준 거치식 상품인 신한 S드림 정기예금은 영 점 육공 퍼센트에서 영 점 팔오 퍼센트로, 적립식 상품인 신한 S드림 적금은 영 점 팔공 퍼센트에서 일 점 공오 퍼센트로 각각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상향 조정됐다. 엔에이치농협은행도 다음 달 일 일부터 예적금 금리를 영 점 공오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올릴 예정이다. 케이비국민, 하나, 우리은행 등도 조만간 예적금 금리를 올리기로 하고 수신금리 검토에 나섰다. 외국계 은행인 한국시티은행과 에스씨제일은행도 기준금리 인상분을 반영해 수신금리를 올릴 계획이다. 인터넷 전문은행인 카카오뱅크도 이번 주 예적금 금리를 올릴 방침이다. 앞서 케이뱅크는 지난 이십팔 일 코드K 정기예금 금리를 가입 기간 전 구간에 대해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일괄 인상했다. 한국은행 경제통계 시스템에 따르면 국내 은행의 신규 취급액 기준 정기예금 평균 금리는 지난해 월 연 일 점 공칠 퍼센트 이후 줄곧 영 퍼센트대를 유지해왔다. 지난달엔 연 영 점 구일 퍼센트였다. 또 은행의 신규 취급액 기준 정기적금 평균 금리는 지난해 칠월부터 연 일 점 일 퍼센트대에 머물러 왔으며 지난달엔 일 점 일사 퍼센트를 기록했다. 이번 수신금리 인상으로 정기예금과 적금 모두 일 퍼센트대 초중반 수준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인다. 한 시중은행 관계자는 한은 기준금리 인상폭을 감안해 수신금리를 검토하고 있고 이번 주 내 인상폭을 확정할 예정이라며 연내 추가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이 남아있어 금리 조정은 당분간 계속될 것이라고 말했다. 평택상호저축은 연 십 퍼센트 오픈뱅킹 적금 판매. 한편 저축은행들도 금리 상승기를 맞아 고금리 예적금 상품을 경쟁적으로 선보이고 있다. 평택상호저축은행은 최대 연 십 퍼센트를 제공하는 오픈뱅킹 정기적금을 판매 중이다. 이 상품은 기본금리 이 점 영 퍼센트에 우대금리 팔 점 영 퍼센트를 제공한다. 조건은 에스비톡톡 플러스 오픈뱅킹 가입, 롯데카드 신청 후 삼 개월간 매달 삼십만 원 이상 사용 등의 조건을 충족하면 된다. 디비저축은행도 기본금리 삼 점 일 퍼센트에 우대금리 삼 점 팔 퍼센트를 더해 연 육 점 구 퍼센트의 금리를 제공하는 드림빛 정기적금을 내놨다. 우대금리를 받으려면 적금 가입 이후부터 만기 삼십 일 이전까지 디비손해보험 다이렉트 인터넷 자동차 보험에 인터넷으로 가입한 뒤 유지해야 한다. 웰컴저축은행도 기본금리 이 점 영 퍼센트에 우대금리 사 점 영 퍼센트를 제공하는 웰뱅 든든 적금을 선보였다. 이 상품은 저신용자가 활용하기 유리하다.
신용평점에 따라 일에서 삼백오십 점 미만은 삼 점 영 퍼센트포인트, 삼백오십에서 육백오십 점 미만은 이 점 영 퍼센트포인트, 육백오십에서 팔백오십 점은 일 점 영 퍼센트포인트의 우대금리를 각각 제공한다. 여기에 이은행 예적금 상품 최고 개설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일 경우 일 점 영 퍼센트포인트를 추가 우대해준다. 이광호 기자 이메일 주소.